안녕하세요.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입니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떤 화분 소개해드릴까요? 서늘한 가을을 맞이하여 분갈이 많이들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쨍한 색감에 넉넉한 사이즈, 화사한 꽃그림까지 행복한 꽃밭 10종 소개해드립니다. 직경 10cm의 넉넉한 사이즈의 다육이 화분, 손목에 무리 없는 가벼운 무게, 행복한 꽃밭 10종 세트는 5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사이즈는 직경 10cm, 높이 10.2cm입니다. 행복한 꽃밭 10종 세트는 5가지 디자인에 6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다리가 있는 원형분입니다. 쨍한 바탕색에 화사한 꽃그림, 더불어 넉넉한 직경까지 매력을 모두 갖춘 행복한 꽃밭 10종 세트입니다. 색감이 조화롭게 잘 배치되어 있어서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이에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높이감이 있는 다리가 있는 원형분입니다. 덕분에 물 빠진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직경 살펴보면 이 화분 직경이 10cm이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한 직경 사이즈예요. 여러모로 활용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 이 화분 무게 굉장히 가볍습니다. 중량감이 있는 화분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께 꼭 추천드려요. 우리가 친숙하게 알 수 있는 빨간 포트와 비교하여 화분의 높이와 직경 꼭 확인해보세요. 빨간 포트 정도는 거뜬하게 소화할 수 있는 다육이 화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화분, 쨍한 색감, 화사한 꽃그림, 넉넉한 직경까지 갖춘 매력 만점 행복한 꽃밭 10종 세트였습니다. 더불어 무게까지 가벼운 이 화분 꼭 놓쳐서는 안 되겠죠? 직경 10cm의 넉넉한 사이즈의 다육이 화분, 손목에 무리 없는 가벼운 무게, 행복한 꽃밭 10종 세트 주문을 원하시면 위 번호 010-5121-9933번으로 문자 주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였습니다. 선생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늘 감사합니다.